평화를 빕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폰테콜롬보 제오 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삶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예, 먼저 시작기도 함께 바치겠습니다. 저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주님, 저희가 형제들 가운데서 성경과 교회 안에서 그리고 전례행위 안에서 살아계시고 활동하시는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지극히 거룩한 몸과 피가 아니고서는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지극히 높으신 아드님을 내 육신의 눈으로 결코 보지 못한다고 한 프란치스코의 믿음이 저희의 성사 생활, 특히 성체 성사가 생활화되도록 이끌어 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 회칙 제오 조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오 조는 음, 폰테콜롬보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삶 이렇게 풀어놓고 있는데, 저는 제사 조에서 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리스도를 따름이 예, 우리 재속 프란치스코의 성소다, 아, 그렇게 언급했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어디서 어떻게 발견할 것인가, 어떻게 만날 것인가 하는 이런 측면에 있어서 제목을 그리스도를 발견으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제오 조의 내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재속 프란치스칸은 형제들 가운데서 성경과 교회 안에서 그리고 전례행위 안에서 살아계시고 활동하시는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한다. 주님의 지극히 거룩한 몸과 피가 아니고서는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지극히 높으신 아들을 내 육신의 눈으로 결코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신 성 프란치스코의 믿음이 재속 프란치스칸의 성체 생활, 성사 생활에 대한 영감이 되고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자주 만나십니까? 어디서 어떻게 만나뵙습니까? 예, 우리 재속 프란치스칸은 음, 이런 세 군데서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 그리스도를 찾아야 된다, 발견해야 된다. 그렇게 우리 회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형제들 가운데서, 두 번째는 성경과 교회 안에서, 세 번째는 전례행위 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거 시험 문제를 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재속 프란치스칸들이 에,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할 곳이 아닌 곳은 <laughs> 아, 이렇게 내면서 사 번에다가 뭘, 뭘 넣으면 좋을까요? 묵주기도 안에서 가령. 에, 많은 경우에 우리 뭐 신자들이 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장 많이 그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신심행위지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이런 신심행위들은 에, 뭐 보조적인 수단은 되지만 그것이 본질적인 것은 아니거든요. 아, 그래서 성사 생활과 신심행위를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성사와 전례행위까지를 봐야 되는데, 이런 신심행위를 그걸 중심에 놓고 어, 한다면은 정작 만나야 할 그리스도를 못 만날 위험성이 항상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회칙은 아주 의미심장하게 형제들 안에서 첫 번째로 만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 안에서 만나는 것, 그리고 성경과 교회 안에서, 마지막으로 전례행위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야 된다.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어디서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죠? 거기, 거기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데 거기를, 거기를 가지 않으면은, 그쪽으로 향하지 않으면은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는 거겠죠. 가장 중요한 것이 형제들 가운데서라는 거죠. 어, 이 형제들 가운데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프란치스코 인간관을 좀 염두에 둬야 합니다. 프란치스코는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하는 거죠. 프란치스코는 인간은 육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대로 만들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영으로는 하느님과 비슷하게 창조됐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프란치스코가 인간을 바라보는 시각이죠. 인간 육신, 육의, 육을 띤 이런 인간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비슷하게 만들어졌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사람들 안에서 보는 거죠. 그리고 영으로는 하느님과 비슷하게, 하느님과 비슷하게, 말하자면 오히려 성령과 비슷하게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죠? 아니면 창세기에서 이야기하는 것 마찬가지로 우리 모습대로 하느님의 통합 하느님, 삼위일체신 하느님 그 모습대로 비슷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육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인간이고 영으로는 하느님을 닮은 인간. 그 인간을 그렇게 고귀하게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을 우리 그냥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면은, 그죠? 육의 눈으로만 바라보면은 저 인간 성격이 어때? 예? 뭐 이런 기질을 갖고 있어, 마음에 들어 안 들어, 뭐 이뻐, 못났어, 뭐 이런 걸 바라보지만, 프란치스코가 보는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인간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고, 인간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을 바라보려고 하는 이 시각이 열리는 거예요.
그 이런 시각으로 바라볼 때 형제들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형상을 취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죠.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아이고 무슨 사람들 안에서 뭘 봐. 늘 부정적으로 어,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 프란치스코는 모든 사람들 안에서 그것을 바라보는 시각이 열린 거죠. 그래서 어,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회치 모든 형제들에서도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죠. 프란치스코의 그 정신, 그 정신으로 모든 사람들을 대해야 된다. 그럼 모두 다 형제들이고 모두가 다 그리스도를 담고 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우리가 형제들을 사랑할 때 예수님은 형제들 안에 살아계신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고, 또 프란치스코는 인간이 성자 아드님의 모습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인간 안에서 형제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프란치스코는 인간 안에서 하느님의 영, 하느님의 선하심을 보았기 때문에 인간을 사랑하신 예수님을 또 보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지 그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려고 해요. 이런 어떤 자세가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속 프란치스카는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가장 특전적인 장소가 바로 형제들 가운데서라는 것 갖다가 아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형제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형제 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에서 항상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서 프란치스코 바라봤듯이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면은 그 안에서, 형제들 안에서 그리스도를 가장 잘 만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경과 교회 안에서 어, 만나야 한다. 그리스도를 만난다. 그런 게 아니죠. <clears throat> 프란치스코가 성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듯이 우리도 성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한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일을 끊임없이 해야 한다. 성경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성경을 뭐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지식적으로 성경을 많이 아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를 꼭 만나는 것은 아니죠. 그죠? 그 성경 안에 살아계시는, 살아계시고 활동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데, 그걸 만나지 못하고 그냥 지식적으로만 어, 왜 이런 말을 했고 왜 이런 말이 있고 이런 단어가 왜 있고 이런 것만 따지면서 거기에만 급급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리스도를, 성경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지는 못하고 죽은 문자만 만나게 될 가능성이 많죠. 그죠? 그래서 프란치스코가 성경 안에서 예수를 만나는 방법은 바로 그 안에서 살아계시는 인격, 어, 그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죠. 그죠? 그렇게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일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 그죠?
프란치스코는 성경 안에서 가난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리고 프란치스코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말씀을 계시로 알아듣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알아듣냐 하는 거죠. 말씀의 그 문자에 얽매여 가지고 아, 아, 요거 이런 뜻이구나, 요걸 알아듣는 재미, 아, 이런 데 이걸로 만족하고 있는 건가? 그러면 아직도 그리스도를 못 만나는 거죠. 그죠? 성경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장소 중에 하나인 성경 안에서, 복음 안에서도 그 가난하시고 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인격체로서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데, 그런 그리스도를 못 만나고 그냥 문자에 얽매여서 어, 지식에 얽매이는 에, 그런 것이 된다면은 우리는 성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습니다. 어, 회원에서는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르는 재속 프란치스칸은 개인적으로 복음과 성서를 열심히 공부할 의무가 있고, 형제의 그 책임자는 복음 말씀에 대한 애정을 기르고 성령의 도우심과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회원의 성경 이해를 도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도 성경을 에, 그 읽는데, 읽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목표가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형제 안에서도 여러 가지 기회로 성경 공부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우리 재속 프란치스코의 양성 과정들을 쭉 보면서 어, 성경 공부에 대한 이런 것이 굉장히 약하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 부분이 빠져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물론 이 부분은 뭐 본당 생활을 하면서 이미 기초가 다 되어 있다고 전제를 하고 있기 때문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영속적 양성의 측면에서 성경 공부와 관계된 또 그런 말씀 나누기 이런 어떤 차원을 계속 강조하고 또 그런 기회들을 계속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지 않으면서 어떻게 회원들이 그리스도를 성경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도록 도와줄 수 있을 거냐, 이런 것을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과 교회 안에서 또 이야기한다고요. 교회 안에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신 말씀대로 교회를 통해서 살아계시고 활동하시기 때문이죠. 에, 프란치스코는 교회를 어머니이신 교회라고 늘 생각을 했고 그리스도의 정배인 교회라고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정배이기 때문에, 그죠? 그리스도의 정배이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날 수 있다. 아, 그렇게 본 것이죠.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형제들은 거룩한 교회의 발 아래 항상 매여 순종하고 가톨릭 믿음의 기초 위에 굳건히 서서 우리가 굳게 서약한 가난과 겸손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복음을 실행할 것이라고 회칙 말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복음을 실행하는데 그것을 거룩한 교회의 발 아래 항상 매여 순종하고 가톨릭 믿음의 기초 위에서 이 거룩한 복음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복음을 교회 안에서 살아야 될 이유가 바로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정배요, 그리스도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 교회를 떠나서 어떻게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겠느냐 하는 거겠죠. 그죠? 우리가 늘 기도 시작 때 마칠 때 바치는 프란치스코 찬미송 아도라무스 때는 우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 고 한 프란치스코의 이 기도를 우리의 기도로 삼아서 늘 바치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언제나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는 이 성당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교회, 모든 성당에서 주님을 흠숭하고 찬양하는 이런 습관을 늘 가졌죠. 또 모든 우리 형제들이 그렇게 기도하도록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죠. 교회 안에서, 그죠? 모든 교회, 온 세상의 모든 교회, 여기와 온 세상의 모든 교회. 굉장히 아름다운 의미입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가 이 찬미송을 바치면서도 이런 프란치스코의 깊은 어떤 가르침을 늘 염두에 두고 교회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는 이 사상을 좀 늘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세 번째는 전례행위 안에서를 이야기하죠. 전례행위 안에서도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미사성제와 성사예절, 성무일도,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례행위 안에서조차도 묵주기도는 빠져 있어요. 그죠? 십자가 길도 빠져 있습니다. 일반 우리 신자들, 우리 회원들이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기도가 있다면 묵주기도나 십자가의 길, 뭐 이런 신심기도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죠? 근데 그보다 더 미사성제와 성사예절, 성무일도 여기에 초점 맞춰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회칙의 가르침입니다. 전례행위 안에서 전례행위를 이 세 가지로 특정시켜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사성제에 자주, 뭐 물론 자주만이 아니라 정말 이 프란치스코가 그렇게 미사성제를 바라봤던 그런 시각으로 미사에 참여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미사성제는 교회 생활의 중심이다. 미사성제 안에서 그리스도는 우리를 자신과 또한 사람들을 한, 마음, 한 몸으로 결합시키신다. 미사성제 안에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당신과 또 사람들을 모두 하나로 만들어주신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와 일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 바로 성체성사라는 이야기죠. 그러므로 미사성제는 형제 생활의 중심이다. 회원은 그리스도 생애의 모든 신비를 살았던 프란치스코의 미사성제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기억하여 가능한 자주 미사에 참여해야 된다. 뭐 두말 할 필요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우리 재속 프란치스칸들은 가능한 매일 미사에 참여하는 것을 의무처럼 여겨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정신이 있어야만이 우리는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만나면서 그리스도와 일치된 가운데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어떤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미사 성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소홀히 하면서, 이것을 소홀히 하면서, 어, 영성적으로, 어, 나는 음, 잘 살고 있는 재속 프란치스칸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어, 이 미사 성제에 대해서, 어, 정말 애착할 정도로, 어, 그런 어떤 마음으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뭐 어디 휴가를 갔거나 어디를 갔거나 나는 미사 성제를 무조건 안 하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어떤 마음이 우리 재속 프란치스칸 안에 자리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성사예절에 자주 참여해야 된다, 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좀 특별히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인데요. 개인 성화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의 성장과 하느님 나라의 확장에 기여하기 위하여 회원은 교회의 성사에 참여할 것이다. 회원은 각자의 본당에서 전례가 생동적으로 거행되도록 특히 전례, 견진, 혼인 및 병자 성사에 능동적으로 협력해야 한다. 우리 본당 안에서 세례식도 있고, 그죠? 견진 있고, 뭐 혼인 예식도 있을 수 있고, 또 병자 성사 내지는 장례 미사, 이런 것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 있을 때 우리 재속 프란치스코 형들은 뭐 내가, 내가 모르는 사람인데 뭐 그런 마음이 아니라 이 교회의 성사 예절에 우리 항상 거기는 우리 재속 프란치스코는 누구라 하더라도 누가 이런 예식의 당사자라 하더라도 우리 본당에 그런 일이 있으면 가능하면은 참여하려고, 그리고 그 참여의 중심이 돼주려고, 그런 전례 행위를 잘 도와주려고 하고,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성사예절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성사예절이 단순히 개인 성화만은 아니라 그런 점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도 또 교회의 성장과 하나님 나라 확장에 기여하는 도구가 되기 때문에 우리 재속 프란치스칸들이 여기에 더 좀 중심을 둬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회원들은 이제 본당에서 어떤 내가 소임이나 직책을 맡고 있으면 이런 걸 좀 하는데, 그렇지 않은 회원들은 이런 의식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강조해야 할 부분이 아닐까. 우리 회원들이 이런 삶을 적극적으로 살도록 양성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는 성무일도를 특전으로 여겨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회원과 형제는 교회 전례기도의 양식과 예절서의 지침에 유의하며 특히 성무일도를 바치는 것을 특전으로 여겨야 한다, 이렇게 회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우리는 지금 우리, 우리 재속 프란치스코 지침서 안에 에, 간편한 성무일도를 이제 좀 실어놓고는 있습니다. 있는데, 에, 이것이 성무일도서는 아니죠, 사실은 아닌데, 에, 회원들이 그 월례라든가 뭐 구역 모임 이럴 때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어, 성물도 발췌본을 실어서 한 것 자체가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이것이 성물도를 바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좀 알 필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재속 프란치스칸들이 적어도 소성물도서 정도는 음, 다 구입도 하고 어, 성물, 소성물도를 바치는 그것이 좀 중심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너무 지침서에 의존하다 보니까 오히려 성물도를 안 바치는 어, 이런 식이 되는데, 에, 이 성물도는 우리가 교회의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특전이죠. 우리도 성직자 수도들과 함께 교회와 함께 에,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같은 지향으로 기도를 하는 거기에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재속 프란치스코 회원이 이 서약을 통해서 이런 특전을 부여받았는데 불구하고 우리 이 특전을 좀 가볍게 여기는 것은 아닐까? 그냥 우리 월례 때나 이럴 때 우리 지침서 발췌본 성물도 한번 하는 걸로 만족하고 어, 이러고 간단한 성물도로 그냥 아침 저녁 기도하는 이걸로 만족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정말 특전을 이긴다면은 소성물도라도 어, 적어도 성직자 수도들과 같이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 두 번째 단락은 음, 어떻게 그럼 어디서는 이야기된 거죠, 그죠? 어디서 어, 형제들 가운데서 성경과 교회 안에서 그리고 전례 행위 안에서 이렇게 어디서 그리스도를 만나야 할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만나야 하지? 방법론적으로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성 프란치스코가 성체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만나듯이 그런 방식으로 만나야 된다는 거죠. 주님의 지극히 거룩한 몸과 피가 아니고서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아들을 내 육신의 눈으로 결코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라고 말씀하신 성 프란치스코의 믿음이 재속 프란치스코의 성체 성사 생활에 대한 영감이 되고 본보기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성 프란치스코가 성체를 바라보는 시각, 어, 영적인 권고 일 번에서 어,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에, 하느님은 영이시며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드님도 아버지와 같은 분이시기에 아버지를 보는 방법과 다르게 또한 성령을 보는 방법과 다르게는 아무도 아드님을 볼 수 없다. 말하자면 아드님도 같은 하나님으로서 영이시기 때문에 영으로서만, 음, 영으로서만 그 아드님을 만나볼 수 있다는 거죠. 당신을 믿는 이들 안에 머무르시는 주님의 영이 주님의 지극히 거룩한 몸과 피를 받아 모시는 것이다. 그러니 이 영을 지니지 않은 채 감히 주님을 받아 모셔서는 안 된다. 성체를 받아 모시면서 내가 받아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주님의 영이, 성령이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 모신다는 거예요. 이 프란치스코의 사상 중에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영성체를 하지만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머무르시는 주님의 영이 그 성체를 받아 모실 때 진짜 그리스도 몸이 되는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그것은 내가 그냥 다른 빵 조각 하나 주워 먹듯이 먹은 것밖에 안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주님의 영이 받아 모시지 않으면. 뭐 그렇게 생각한다면 성체 제병을 좀 더 크게 만들었고 좀 맛있게 만들었어, 그죠? 그렇게 하면 육신에는 좀 도움이 되겠죠. 그것은 단순히 그런 식으로 바라본다면은 그, 그것은 성체로서의 기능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어, 우리가 영성체를 할 때 내 안에 있는 영이 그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 모신다는 이런 마음으로 영성체를 자꾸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시게 되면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신앙생활을 아주 오래 하고 소위 열심히 하도록 하면서 영성체도 수없이 수십 년간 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실제로는 영적으로 그리스도를 못 만나는 사람들이 허다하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러한 내 안에 머무르시는 주님의 영이 받아 모시도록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그런 거죠. 사도들은 육신의 눈으로 그분의 육신만을 보았지만 영신의 눈으로 관상하면서 그분이 하느님이심을 믿었다. 사도들은 실제로 예수님과 함께 동시에 같이 살았잖아요. 그죠? 같이 살면서 육신의 취하신 그 예수님을 만났지만도 그 영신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되는 거죠. 그죠? 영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그리스도이심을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육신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도 그것만 생각했으면은 아마 유다 이스가리옷처럼 그 세속적으로 어떤 이스라엘을 구해줄 위대한 왕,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가능성이 많죠. 그죠? 그러나 영으로 눈을 바, 바라보면서 사도들은 그 그리스도이심을 알아볼 수 있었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시각으로 형제들을 바라보고, 이런 시각으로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성경 안에서 만나고, 또 교회 안에서도 어 이제 그런 관점 잡아야 돼요. 우리 가정 교회 안에서도 그냥 교회 건물만 바라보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교회 구성원들의 인간적인 면 이런 것만 바라보면은 교회는 일반 에, 뭐 사회 기업이나 비슷하게 다국적 기업, 세, 세계에서 제일 큰 다국적 기업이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그거밖에 보이지 않는다면은 에, 교회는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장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에, 그 마찬가지로 에, 전례행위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내가 전례행위 참여했다, 오늘 나 뭘 했어, 뭐 기도했어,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어, 주님께서 오늘 에, 당신을 어떻게 드러내시는지, 또 우리 함께 기도한 것에서 그분이 어떻게 함께 임하셨는지 그것을 늘 바라볼 줄 아는 눈, 그것이 있을 때 전례행위 안에서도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방법을 성 프란치스코가 성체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방식으로 형제들 안에서 또 성경과 아, 교회 안에서 또 전례행위 안에서 이제 그리스도를 만나라, 그렇게 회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을 하면은 재속 프란치스코는 언제 어디서나 예수를 온몸에 지니고 다니셨던 프란치스코처럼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만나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형제들 안에서 또 성경과 교회 안에서 그리고 전례행위 안에서 살아계시고 활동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 프란치스코가 영적인 권고 일 번에서 성체에 대해 말씀하시듯이 영의 눈으로 꿰뚫어보고 믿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영의 눈으로 자꾸 바라야 됩니다. 육의 눈으로 바라봐서는 안 보인다는 거죠. 그렇죠? 예, 실천적 제안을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만난 예수님을 한번 기록해보자. 나는 오늘 예수님을 만났나? 어디서 만났지? 형제들 안에서 예수님 모습을 본 적이 뭘 오늘 봤는가? 뭘 봤나? 아, 그리고 성경 안에서 오늘 예수님의 모습 어떻게 만났지? 우리 교회 안에서는 오늘 뭘 어떻게 만났지? 전례 행위를 하면서 미사 성제나 아, 그런 다른 성사들 또 에, 성물도 이를 하면서 오늘 예수님 나에게 어떻게 다가왔지? 그렇게 예수님 오늘 내가 예수님 만난 그것을 기록하는 좀 그런 걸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두 번째는 성사예절, 세례, 견진, 혼인, 병제, 병자 성사에 참여하기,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그것을 좀 생활했으면 좋겠다. 우리 본당에서 어디서 에, 그런 그, 것이 있다고 했을 때, 어, 그게 나 몰라가 아니라 정말로 가능하면은 내가 참여하려고 노력하고, 또 거기서 전례나 다른 데 성가나 내가 도움 되주면 도움도 돼주고, 이런 식으로 그, 그날 축하해줘야 할 대상자, 함께 위로해줄 대상자들에게 함께 우리 마음을 실어주는 거죠. 그죠? 아, 그런 어떤 훈련. 그리고 성물도 좀 제대로 바치기. 그래서 저는 우리 회원들 보고 소성물도 한 권씩은 또 다 구입을 하시라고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